미용실 가기가 무서워요. 커트 오만 원, 염색 이십만 원. 요즘 미용실 한번 다녀오면 카드값이 무섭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가격은 오르는데 미용실은 계속 문을 닫습니다. 서울 중심가만 해도 최근 이 년 사이 천삼백 곳 이상의 미용실이 폐업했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경기 탓으로 보긴 어려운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미용실이 왜 무너지고 있는지 차근히 짚어볼게요. 먼저 가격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물가가 오르는 건 이해하지만 미용실 가격은 그보다 훨씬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요. 한때 커트 비용 오천 원에서 비싸도 만 원 정도로 누구나 부담 없이 미용실에 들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평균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심지어 청담, 압구정 같은 데서 커트 한 번 받으려면 오만 원, 육만 원이 기본이죠. 여기에 염색, 펌, 스트레이트 등 시술까지 받으면 이십에서 삼십만 원을 우습게 넘어가고요. 그러니 이제 머리카락 자르는 것도 사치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게 되었죠. 이는 수치로도 증명이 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작년에 미용 관련 서비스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에게 고작 삼 점 오 퍼센트 가지고 뭘 그리 호들갑이야 할 수 있지만요. 같은 기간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무려 두 배가 높다는 말인데 우리 요즘 외식이라도 한번 할라치면 높아진 물가 체감하잖아요. 옛날엔 김밥 한 줄이 천 원, 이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사천 원, 오천 원이 기본이죠. 그런 걸 보면서 물가 상승 진짜 무섭다 하는데 미용실 요금은 지금 그 상승 속도를 아득히 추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미용실 메뉴판에 적힌 가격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도 경험해보셨을 겁니다. 커트 삼만 원, 염색 십오만 원은 이제 일상이라 쳐도 여기에 기장 추가, 클리닉 추가까지 붙으면 계산서를 보기 전까지 도무지 최종 금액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정부는 이천십삼 년부터 가격 표시제를 시행해 미용실 입구에 요금을 게시하도록 했지만 솔직히 이거 있으나 마나잖아요. 실제로는 추가 요금이 워낙 다양해 소비자는 여전히 깜깜이 결제를 합니다. 미용실에 대해 소비자들이 가장 분통을 터뜨리는 것도 바로 이 예측 불가한 추가 요금 제도 때문이기도 하죠. 요즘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는 미용실 관련 경험담을 보면 진짜 기가 막힌데요. 딸 아이를 미용실에 혼자 보낸 한 여성 작성자의 사연입니다. 부부가 맞벌이라 시간이 안 돼서 초등학교 오 학년인 딸아이를 미용실에 혼자 보냈다고 하는데요. 예약은 분명 볼륨 매직만으로만 잡았다고 하죠. 그런데 아이가 돌아와서 건넨 영수증이 육십만 원이었대요. 내역을 보니 뿌리 염색에 클리닉이 추가되어 있었고요. 부모가 해당 미용실에 전화를 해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자 미용실 측에선 뿌리색이 떠서 염색이 필요했고 머리 손상이 심해 클리닉을 같이 진행했다고 답했는데요. 예약 외 추가 시술인데 보호자 동의 없이 아이에게만 물어보고 진행했다는 것도 문제지만 육십만 원이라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고액 결제는 누가 들어도 황당한 일이죠. 소비자 불만 일 위는 바로 이겁니다. 결제할 때까지 얼마 나올지 모르겠다. 이런 가격의 불투명함이 소비자의 신뢰를 무너뜨린 결정적인 이유로 지목되고 있죠.
그럼 비싼 만큼 서비스가 좋냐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원장님, 부원장님, 실장님 같은 직급제 시스템도 미용실 가격 인상의 요인 중 하나인데요. 문제는 실제 시술의 대부분은 스태프나 어시스턴트가 담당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염색약을 바르고 샴푸를 하고 드라이까지 스태프가 하는데 요금은 원장님 커트 기준으로 청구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 고객 입장에선 이 돈 주고 이 서비스를 받는 게 맞나? 회의감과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한국 미용산업협회 조사에 따르면 고객 불만 일 위는 가격 대비 만족도 하락, 이 위는 디자이너의 불친절, 삼 위는 시술 결과 불만족이었는데요. 비싸면서도 왠지 불쾌한 서비스를 한 번씩 경험을 했더라는 거죠. 물론 미용실들도 미용실 나름의 사정도 있습니다. 염색약, 파마약, 샴푸 등 핵심 재료의 대부분이 수입품이라 원가가 삼 년 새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거든요. 여기에 인건비, 월세, 전기세 같은 공공요금까지 진짜 안 오른 게 없어요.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 버틸 수 없는 구조가 된 겁니다. 하지만 그 부담이 전부 소비자에게 전가되면서 미용실은 비싸지만 만족스럽지 않은 존재가 된 겁니다. 최소한 내가 내는 돈이 얼마가 나올지 예측 가능하고 투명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멋대로 부풀려진 가격표는 고스란히 미용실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신과 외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미용실에 가는 대신 스스로 가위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소비자들 사이에서 앞머리를 직접 자르거나 집에서 염색펌을 하는 셀프 미용 트렌드가 확산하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엔 셀프 커트, 염색 영상이 쏟아지고 있고 조회수도 수백만을 넘기고 있습니다. 뭐야, 굳이 미용실 안 가도 집에서도 꽤 만족스러운 퀄리티가 나오잖아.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미용실의 절대적인 가치와 입지는 급격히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소비자의 심리를 유통업계가 빠르게 캐치하고 있습니다. 올리브영은 백오십구 종, 다이소는 삼십사 종의 미용실 관련 제품을 런칭해 판매하고 있고요. 소비자들은 다이소 온라인몰에 오천 원짜리 셀프 다운펌이 가성비 최고였다며 미용실에 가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죠. 실제로 이공삼공 세대 여성 중 육십이 퍼센트가 최근 일 년 내 셀프 염색 또는 커트를 해본 적이 있다고 답한 설문조사도 있는데요. 이젠 기술이 더 이상 전문가의 전유물이 아니게 된 겁니다. 셀프 미용 도구의 품질이 높아지고 튜토리얼 영상 덕분에 소비자 스스로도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낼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미용 시장엔 극단의 두 시장만 남았습니다. 한쪽은 저가형, 일만 원 커트, 오만 원 염색. 이런 슬로건을 내건 매장들은 하루 오십 명이 넘는 손님을 받으며 대형 프랜차이즈 체계를 구축했죠. 반대편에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일 인 샵. 예약제로 운영되고 손님 한 명당 두세 시간을 투자합니다. 커트 최소 오만 원 이상, 펌 삼십만 원 이상이지만 공간과 경험을 함께 파는 구조죠. 그리고 그 사이에 샌드위치처럼 낀 동네 미용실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올해 폐업한 미용업소만 해도 팔천이백이십구 곳에 달합니다. 특히 열 평 이하의 중소형 매장은 지난 삼 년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죠. 사실 여기엔 과포화 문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미용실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동네 상권의 상징이자 평생 직업으로 불렸습니다. 창업 비용은 상대적으로 적고 기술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었죠. 당시엔 자격증 하나 따면 바로 매장을 열 수 있었고 점포 하나 내는데 드는 비용도 치킨집보다 적었습니다. 그러니 미용실이 전국에 폭발적으로 늘 수밖에 없었죠. 실제로 이천십 년대 초반 기준 전국 미용실은 약 팔만 개 이상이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치킨집처럼 미용실 역시 핫한 창업 아이템 중 하나였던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르게 몸집을 불린 미용실은 결국 빠르게 변화하는 소비자 심리를 캐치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가격을 높이다 지금 후폭풍을 맞고 있는 거고요. 오늘 살펴봤듯 미용실의 붕괴는 단순히 가격 때문이 아닙니다. 이건 신뢰가 무너진 산업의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가격이 오르면 고객은 그만큼 가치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느끼지 못했을 때 소비자는 돌아서죠. 그리고 다른 대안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셀프 미용, 저가 체인 일 인 프리미엄 샵으로의 이동이었습니다. 이 흐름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이제 미용실은 집에서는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압도적인 전문성이 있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시대가 되었어요. 캠핑이 그랬고 헬스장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는 미용실 차례입니다. 과연 무너진 미용실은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산업도 다음 몰락의 바통을 이어받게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근 미용실을 이용하면서 느낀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